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게 되는 걸까요?
음, 가장 흔한 이유가 설마 내가 뇌졸중일까? 이렇게 증상을 좀 가볍게 여기거나 아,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? 하면서 기다리는 경우예요.
아, 네.
네. 팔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지거나 말이 좀 어눌해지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도 그냥 아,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는 거죠.
네네.
혹은 뭐 민간요법 같은 다른 방법을 시도하시다가 병원 방문이 늦어지는 경우도 있고요.
그렇군요. 그럼 어떤 증상들을 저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? 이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네. 대표적인 뇌졸중 의심 증상. 이건 꼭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. 갑자기, 정말 갑자기요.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느낌.
한쪽 팔다리.
네. 그리고 말이 어눌해지거나 상대방 말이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, 또 물체가 둘로 보이거나 시야 한쪽이 잘 안 보이는 증상, 아주 극심한 두통이나 어지러움증 이런 것들이죠.
아,
이 중에 하나라도 갑자기 나타났다. 그러면 즉시 일일구에 전화하셔서 뇌졸중 치료가 가능한